고전과 현대의 어메이징한 믹스매치, 클래식 오브 락. 안녕하세요. 클래식 오브 락 진행자 박민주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번 주 일요일이 빼빼로데이였죠? 많이 받으셨나요? 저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모른 척 지나갔어요. 빼빼로데이 다 상술이에요. <laughs> 언제쯤 받아보려나. 그럼 퍼렐 윌리엄스의 해피 커버곡 듣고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 크레이지 클래식 클럽. 저희 클럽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CCC의 일곱 번째 오픈인데요. 오늘은 또 어떤 리믹스들이 우리를 즐겁게 해줄지 참 기대됩니다. 그럼 오늘의 클래식 한번 듣고 올까요? <laughs> 오, 이거 헨리가 바이올린으로 연주하는 거 들었어요. 근데 피디님이 대본에도 이 말 적어줬어. <laughs> 대본대로 읽자면 가끔씩 티비에서 들어봤을 음악입니다. 엘지 광고에도 쓰였고, 아 진짜? 헨리가 예능에서 가끔 연주하던 곡인데요. 아 근데 헨리가 치는 거 들을 때마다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헨리 정말 천재. <laughs> 이 곡은 파가니니의 카프리스 24번입니다. 한 주제로 다양한 변주곡 형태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음악이죠. 파가니니의 대표적인 곡이기도 합니다. 아, 이거 피디님이 원래 코너 2에 넣을 예정이었대요. 근데 예전 광고가 너무 많아서 <laughs> 그냥 포기하셨다고. 그럼 조금만 더 감상하고 올까요? 그렇다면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뮤직 큐! 역시 다른 분위기. 원곡은 원곡대로, 리믹스는 리믹스대로 특징이 있고 듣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곡은 저번 주에도 나오신 저희 라디오 단골이시죠? 에스제이님. <laughs> 진짜 만나보고 싶어요. 이분이 리메이크 하셨고, 두 번째는 일렉기타로 커버한 곡입니다. 항상 드는 생각이 이분 노래가 대부분 펌프게임 속 노래로 쓰였는데 이 박자 맞춰서 게임하시는 분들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즐겁게 들으셨죠? 그럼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아는 척하기 딱 좋은 클래식. 네, 두 번째 코너입니다. 저번 화에서는 엘가의 사랑의 인사가 쓰인 곡 두 가지를 들어봤죠. 오늘은 추측해야 할 클래식이 두 곡이래요. 먼저 첫 번째 들어볼까요? 오늘 곡은 좀 많이 생소한 것 같아요. 피디님도 사실 들어본 적이 없는 곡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슈만의 시인의 사랑 48-1입니다. 아, 곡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데요. <laughs> 여기 대본에는 추측해야 할 곡이 K-팝 한 곡이래요. 아니, 이런 K-팝 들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무슨 노래인지 진짜 궁금한데요. 그럼 정답 한번 들어볼까요?
찬란하게 빛나던 시간이었다고 맑은 여름빛처럼.
와, 이 노래였군요. 이 노래 좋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여자친구 노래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클래식 라디오 하면서 여자친구 노래 들으니까 색다르네요. 와, 그나저나 여자친구 거의 처음 아닌가요? 최신곡이 나온 건? 전주에 잠깐 나온 클래식이 슈만의 시인의 사랑이라고 해요. 오, 완전히 쓰이진 않았지만 이렇게 들어가니까 되게 색다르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추측을 하러 가볼까요? 에이, 이 노래는 정말 유명한 곡이죠. 보케리니의 미뉴에트입니다. 연주자 이름은 몰라도 제목은 익숙하게 <laughs> 들어본 미뉴에트라는 곡이 사실 바하게 제일 유명하대요. 근데 저는 보케리니나 바하나 뭐가 어떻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멜로디 자체가 익숙하다, 잘 안다 정도?
추측해야 할 곡이 또 K-팝 한 곡이래요. 아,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아침이라 그런지 머리가 잘 안 돌아가. 이런 클래식은 뭔가 연회장, 결혼식, 행사 이런 데서만 나오는 걸 들은 것 같은데 과연 K-팝에 어떻게 쓰인 건지. 자, 그럼 정답 한번 들어볼까요?
왠지 뻔하고 뻔한 말 뻔하지. 아이 아이 어쩐지 진심이 보이질.
소녀시대의 Fun and Fun 듣고 왔습니다. 에이, 저 이 노래 처음 들어봐요. <laughs> 와, 근데 전주부터 미뉴에트가 쓰였네요. 보케리니의 미뉴에트를 사용하는데 그치지 않고 약간의 국악 커버를 넣은 곡이라고 해요. 아, 그래서 약간 가야금 같은 소리가 들렸구나. 이 곡이 소녀시대의 오 했을 때 수록곡이래요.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수록곡을. <laughs> 물론 소녀시대 노래도 많이 듣긴 했는데 이 노래는 처음이야. 정말 피디님 노래 찾는다고 온 데서 다 뒤져보셨나봐요. 어? <laughs> 한동안 좀 많이 쉬웠는데 이렇게 또다시 레벨이 확 올라갔어요. 아, 제가 이제 좀 클래식을 안다고 생각하셨나? 다음엔 또 쉬운 걸로 부탁해요. 여러분들도 <laughs> 숨겨진 곡들 찾으셨나요? 솔직히 많이 어려웠죠? 아, 저 어려웠어요. 다음엔 두 곡을 들으며 아, 이거 그랬지 하면서 클래식도 같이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7화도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요즘 많이 추우시죠? 환절기 조심하세요. 다들 슬슬 기침하시고 주변에서 난리도 아니에요. <laughs> 이제 좀 있으면 라디오 분위기도 겨울로 바뀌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 그럼 조만간 캐롤송 갑니까? <laughs> 벌써 클래식도 많이 알게 됐고, 근데 오늘 노래 못 맞춰서 다시 자신감 잃었어요. <laughs> 점점 끝이 보이죠? 다가오는 종강은 좋지만 벌써 올해가 끝난다니 라디오도 좀 아쉽기도 하고 많이 복잡한 기분입니다. 마지막 곡으로는 방탄소년단의 봄날을 피아노와 현악기로 커버한 곡을 보내드립니다. 에이, 방탄소년단 목소리 듣고 싶었는데 아쉽. <laughs> 오늘 방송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에서 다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서윤 PD 수고하셨고요. 저는 DJ를 맡은 박민주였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새로운 곡들과 만나요. 안녕.